친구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선생님과 연극 공부에서 배워볼 내용은 공간 만들기, 그 중에서도 무대가 되겠습니다. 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는 연기 연습도 하고 배우가 연극의 어떤 부분을 차지하는가, 그리고 그 연기라는 건 어떻게 연습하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어요. 오늘은 이제 연극이 공연되는 그 공간에 대해서 얘기해 볼 겁니다. 그 공간에는 무대도 있고요, 조명도 있고, 네, 분장도 있고, 음향도 있고, 이런 다양한 그 스텝적인 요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첫 번째로 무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대라고 생각하면 여러분들은 어떤 무대가 제일 익숙하세요? 일단 우리가 가수들이 노래를 하는 무대를 먼저 떠올릴 수가 있는데, 연극의 무대도 그런 무대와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대다 그렇게 하면은 배우들이 움직이는 공간, 그리고 그걸 바라보는 관객이 존재하는 공간. 네, 그래서 연극에서 배우와 관객은 빠질 수 없는 요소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배우들이 어디에 서 있고 관객은 어디에서 관람하는가, 그게 이 무대의 개념이 되겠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 무대가 어떻게 생겼느냐에 따라서 관객의 위치가 무대를 싸고 동그랗게 앉을 수 있느냐, 아니면 무대를 바라보고 정면에 앉을 수 있느냐, 아니면 무대를 바라보고 어, 옆으로도 보고 정면으로도 보고 앉을 수 있느냐, 아니면 다양하게 변형이 가능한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네 가지 정도로 우리가 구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표를 보세요. 네, 첫 번째로 가장 평범한 무대가 바로 프로시니엄 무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프로시니엄이라는 거는 양쪽에 기둥이 있으면서 이 기둥을 기점으로 이렇게 아치 모양으로 생긴 모양을 무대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프로시니엄 무대라고 하는데, 이 프로시니엄 무대는 일반적인 어, 우리가 극장을 갔을 때 가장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무대 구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연기를 하는 배우들은 앞에서 정면에서 연기를 하게 되고, 그러면서 다양한 무대 조명이라든가 이런 효과들, 환상적인 효과들을 쓸 수가 있고, 그 장면을 관객은 정면에서 바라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원형 무대가 있을 수 있어요. 원형 무대로 가장 많이 떠올릴 수 있는 부분은 마당극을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마당극이라고 하면 우리 전통 연희잖아요. 여러분들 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원형 무대에서 어, 배우들이 이 전체 마당을 공간으로 사용하면서 관객들은 삥 둘러서 원형으로 앉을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가장 쉽게 상상할 수 있는 것은 씨름 무대. 씨름 무대도 원형으로 꾸며져 있죠. 네, 이런 것처럼 어, 관객이 자, 다방면에서 볼 수 있다라는 장점은 있지만 이 원형 무대 같은 경우에는 조명이라든가 이런 환상적인 요소들을 꾸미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어요. 그리고 또 그 다음에 이제 돌출 무대라고 되어 있는데 세 번째 돌출 무대는 어, 보통 그 가수들이 노래 부를 때 어떻게 해요? 이게 무대가 정면에만 있는 게 아니라 앞으로 T자 모양으로 뽑아져 있어서 객석 부분으로 걸어 나오면서 노래를 부르기도 하죠. 근데 이런 것들이 돌출 무대입니다. 그래서 객석과 무대가 조금 더 어, 프로시니엄 정면으로 볼 때보다는 좀 더 적극적으로 공감하고 소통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이 생길 수 있겠어요. 또 돌출 무대의 또 다른 대표적인 예로는 어, 모델들이 어디로 걸어가요? 네, 모델들이 워킹하잖아요. 이렇게 모델들이 이 패션쇼를 하잖아요. 그럴 때 무대 어떻게 생겼나요? 네, 이렇게 돌아 나와서 객석을 돌아 들어가게끔 되어 있죠. 그런 것들이 이제 돌출 무대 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돌출 무대도 무대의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그 환상적인 요소들, 조, 특히 조명들을 넣어서 꾸밀 수 있다는 점도 어, 프로시니엄 무대하고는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는 또 그 외에는 창조적 무대라고 해서 어, 무대 형태를 다양하게 그 변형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어, 이런 부분들에서는 뭐 어떤 상상을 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무대가 공중으로 뛰어서 객석으로 나온다든지, 혹은 지난 시간에 로미오와 줄리엣 공연 예시를 영영상, 동영상을 보여드렸는데 그때 보셨나요? 그때는 어떻게 돼 있었나요? 무대가 일자로 되어 있어서 관객이 양쪽으로 앉아있는 구조를 보셨어요? 네, 그런 식으로 해서 무대도 다양하게 상상하면서 꾸밀 수가 있습니다. 어, 공간만 있으면은 사실상 우리가 연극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제약을 받진 않아요. 그런데 이 넓은 공간, 공간에서 뭔가 효과를 주려고 하다 보면 또다시 그 안에서 구조를 만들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무대가 자연스럽게 이런 그 형태를 띠면서 생겨나게 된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공간이 없으면, 특히 무대가 없으면 연극은 이루어질 수 없다, 이런 개념은 아니니까 무대는 다소 자유로운 공간에서 이루어질 수 있고 거기에서 효과를 내기 위해서 우리가 그 공간을 꾸민다. 그랬을 때 그 공간은 어떻게, 어떤 구조로 꾸밀 것인가? 그게 프로시니엄 무대가 될 것인가, 돌출 무대가 될 것인가, 원형 무대가 될 것인가, 아니면 좀 더 창조적인 무대를 만들 것인가, 이런 고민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우리가 직접 연극을 할 때 무대를 어떻게 만들 건지 그 디자인부터가 여기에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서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또 이 무대 형태에 따라서 연극을 제작함에 있어서 환경들이 많이 바뀌는 부분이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이 무대의 형태에 따라서 다양한 부분들이 바뀌긴 해요. 예를 들어서 이제 공연의 환경이라든가 제작비라든가 그리고 공연의 기술 이런 것들이 바뀌는데 어, 관객의 위치가 어디에 있느냐, 그리고 공연장에 천장이 막혀 있느냐에 따라서 효과들을 넣을 수 있는가, 관객들과 소통이 가능한가, 어느, 어디까지 소통이 가능한가, 이런 부분들에서 환경이 달라지겠죠. 그리고 객석으로 배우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가. 네. 원형 무대일 경우에는 생각해 보세요. 굉장히 소통이 쉽겠죠. 배우와 관객이. 그래서 마당극에서는 배우들이 객석으로 뛰어 들어가기도 하고 객, 관객들을 초청해서 참여하도록 하고 이런 드나듦이 자연스럽다. 이런 환경들이 달라질 수 있고, 대신에 반면 조명이라든가 이런 환상적인 효과를 내는 부분에 있어서는 이 프로시니엄 무대처럼 실내 공간을 가진다는 것은 어, 집중도가 굉장히 이렇게 몰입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줄, 부, 줄 겁니다.
반면에
네, 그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어, 이 다양한 형태의 무대들이 어, 다를 수 있다는 거, 그런 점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또 이런 효과들을 다양하게 내려면은 당연히 제작비가 들어가겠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원형 무대는 제작비가 네, 다른 무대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네, 덜 들어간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거고, 그리고 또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 한번 볼까요? 무대는 배우들이 공연, 연기를 하는 공간이잖아요. 그러면 이 안에서 배우들이 등 퇴장이 있을 수 있고, 그러면 그 옷도, 이 의상도 갈아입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그런 공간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구성해서 만들어 갈 것인가, 이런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무대에 따라서 다른 부분들이 생겨나는 거죠. 이런 것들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 부분, 그러면 우리가 공연할 공간이 무대의 구조가 프로시니엄 무대다. 그랬을 때 이 무대 디자인, 배경 이런 것들은 어떻게 꾸밀 것이며 어, 설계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만들어낼 것인가를 고민할 수가 있는 겁니다. 원형 무대일 때, 로미오와 줄리엣을 원형 무대에서 할 때와 프로시니엄 무대에서 할 때는 달라지겠죠. 디자인이. 그리고 그 지난 시간에 봤었던 양쪽으로 관객이 앉아있는 무대, 일자형 무대에서는 무대 배경을 양쪽 벽면에다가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 점에서 무대 디자인이 하는 부분이 어, 달라질 수 있다. 그리고 배우들이 움직이는 동작선, 네, 연기를 하는 공간에서 나는 어느 쪽을 쳐다보고 어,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 움직일 것인가에 있어서 이런 걸 동작선이라고 하는데 이 동작선도 무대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대, 무대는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으면서 어디든지 할 수 있다라는 부분도 있지만 그 안에서 어떤 구조의 형태를 띠느냐에 따라서 제작의 여러 가지 방향이 달라지고 또 우리가 연기를 하는 공간에서의 움직임, 어, 디자인 이런 것들이 많이 달라진다라는 것이 이 공간 만들기에서 무대가 가지는 특징들입니다. 자, 무대 네 가지 형식들 기본적으로 알아두면 좋겠죠. 네 가지 암기해 두시고요. 그리고
자, 놀아볼까나?
어여 떠나가세 팔두강산을 구경 가세. 젊은 청춘의 먹분을 지 늙어지면 못 놀아니 룰루랄라 얼씨구 좋다.
Waiting beyond the world that we have known, and the joy leading to the light beyond the sea. The heart is
우리 주변에 있는 공연장의 무대의 모양은 어떤 형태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특히 우리 지역에 문화예술회관이 있잖아요. 그 문화예술회관은 어떤 형태를 띠고 있는지 아시겠나요? 네, 프로시니엄 무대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프로시니엄 무대에서 특별히 변형해서 돌출 무대를 만들어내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극장의 구조, 프로시니엄 무대라는 거, 요거 하나는 기억합시다. 네, 오늘 무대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